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태전교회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보지 않고 가는 길 일이라는 설교 영상 일부인데요.
네.
여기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볼까 합니다. 어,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그런 질문이요.
아, 정말 중요한 질문이죠.
네, 이 설교는 주로 음, 눈에 보이는 것에 좀 의존했던 그런 신앙에서 벗어나서요. 보이지 않는 영역, 그러니까 성령님을 따라가는 믿음으로의 전환, 뭐 이런 걸 이야기하더라고요.
맞습니다. 특히 그 예수님의 부활 이후 상황이 딱 그렇죠. 제자들이 더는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거나 만질 순 없게 됐잖아요.
그렇죠. 이제 상황이 달라진 거죠.
네. 그래서 이제 보지 않고 믿는 어떤 새로운 차원의 믿음이 필요해진 건데 이 보이지 않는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다. 이렇게 설명합니다.
성령 하나님?
네. 그러니까 우리랑 항상 함께 계시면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영적인 임재를 말하는 거죠. 설교에서는 특히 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일상 속에서 알아차리는 것, 이게 중요하다고 강조해요.
알아차린다.
네. 그냥 머리로만 믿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좀 깨어서 그 존재와 활동을 이렇게 음, 감지해야 한다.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.
아, 알아차린다는 표현이 확 와닿네요. 단순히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뭐랄까 감각하는 그런 느낌이네요.
그렇죠.
그런데 그 동기 점검의 핵심으로 예수님 질문이 나오잖아요. 그 세례요한 제자들이 떠난 다음에 무리에게 던지신 질문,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?
네네.
이 질문, 어우, 정말 강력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근데 왜 하필 광야였을까요?
그러게요. 광야라는 곳이 뭐 편안하거나 볼거리가 많은 곳은 아니잖아요.
그렇죠. 척박하고 좀 힘든 곳인데.
네. 오히려 뭔가 시험받고 단련되고 또 무언가를 아주 간절히 찾는 사람들이 가는 곳이죠. 바로 그 지점 때문에 예수님의 질문이 오늘 우리한테 또 날카롭게 오는 것 같아요. 왜 교회에 옵니까? 왜 신앙생활하세요? 더 나아가서는 왜 지금 그 일하고 계세요? 왜 그 공부하세요? 같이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진짜 속마음, 그 근본 동기를 콕 집어 묻는 거죠.
이야.
어쩌면 뭐 스스로한테도 솔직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을 확 건드리는 질문일 수도 있고요.
듣고 보니 정말 피할 수 없는 질문 같은데요. 혹시 그 설교에서 잘못된 동기로 광야에 나간 사람들, 그런 유형도 좀 짚어주나요?
네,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. 첫 번째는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같은 사람들이요.
바람에 흔들리는 갈대.
네, 그러니까 뭐 뚜렷한 목적 없이 그냥 호기심, 아니면 남들 가니까 그냥 따라 나선 구경꾼 같은 태도죠. 신앙생활이든 뭐 직장생활이든 능동적으로 참여해서 의미를 찾기보다는 그냥 수동적으로 시간만 보내는 그런 모습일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뭐 깊은 만족이나 변화를 경험하기는 어렵겠죠.
아, 뭔가 유행 따라 맛집 찾아다니듯이 그냥 신앙이나 삶의 중요한 문제들을 그냥 그렇게 대하는 태도일 수도 있겠네요. 그럼 두 번째는요?
두 번째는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개인적인 이득을 추구하는 경우죠.
아, 자기 이익을 위해서.
네, 설교에서는 그런 사람들은 뭐 화려하고 편안한 왕궁에나 있어야지 왜 이 거친 광야에 왔냐 이렇게 좀 꼬집어요.
신앙을 자기 성공이나 뭐 부, 아니면 문제 해결 같은 그런 세속적인 목적으로 이루는 수단으로만 삼으려는 태도인 거죠.
음,
마치 뭐 부자 되려면 시장에 가야 하는데 엉뚱한 데서 헤매는 것과 같다, 이런 비유도 나오는데 참 인상적이었어요. 하나님을 그냥 내 필요 채워주는 어떤 해결사 정도로만 생각하면 기대대로 안 될 때 쉽게 실망하고 또 원망하게 된다는 겁니다.
그렇군요. 구경꾼도 아니고 내 이득만 챙기려는 것도 아니라면 그럼 사람들이 광야에 간 올바른 이유는 뭐였을까요?
설교에서는 바로 선지자, 그러니까 세례 요한을 보기 위해서였다고 말합니다.
아, 선지자.
네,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. 선지자를 보는 것 자체가 최종 목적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세례 요한은 목적지가 아니라 그가 가리키는 보이지 않는 실체, 즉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게 하는 일종의 이정표 역할을 했다는 거죠.
아하, 마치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만 보고 있으면 안 되고 달을 봐야 하는 것처럼요.
정확합니다. 네.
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어떤 인물이나 현상, 뭐 세례 요한의 외침이나 그 모습 자체에만 너무 빠져 있으면 정작 중요한 본질, 예수 그리스도를 놓칠 수 있다. 이 말씀이시군요.
바로 그겁니다. 그래서 우리의 신앙 여정 그리고 삶 전체가 결국에는 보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의 뜻을 발견해 나가는 과정이 되어야 한다. 이런 결론으로 이어지는 거죠. 설교에서는 이걸 또 보물찾기 같다고 표현하는데 이게 참 재미있어요.
보물찾기요?
네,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그 일상, 심지어는 뭐 힘들거나 싫은 일, 어려운 관계 속에도 하나님께서 숨겨두신 보이지 않는 은총이라는 보물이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걸 찾아내는 그 여정 자체가 바로 보지 않고 가는 믿음의 길이다. 이렇게 설명합니다.
와, 삶의 모든 순간이 보물찾기가 될 수 있다니 그 관점 되게 새롭네요. 그럼 힘든 일 속에서도 뭔가 숨겨진 의미나 은총을 찾으려는 노력이 필요하다. 뭐 그런 거겠죠?
네, 그렇죠. 물론 하다 보면 의심이 들 때도 있겠죠.
당연하죠.
네, 설교에서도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직접 사람 보내서 질문했던 것처럼 우리도 의심하고 질문할 수 있다고 이야기해요.
다만 중요한 것은 그 해답과 확인을 결국에는 말씀을 통해서 얻어야 한다는 점입니다.
아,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한다.
네, 개인적인 어떤 느낌이나 상황 해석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기록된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는 거죠.
네, 오늘 살펴본 설교 내용은 결국 우리의 시선을 이 눈앞의 현상이나 뭐 즉각적인 이익 이런 것들을 너머로 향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삶의 동기가 그런 표면적인 걸 넘어서 보이지 않는 궁극적인 목적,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할 때 진짜 의미를 발견할 수 있다. 이런 강력한 메시지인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세례 요한이 이정표였듯이 어쩌면 우리 삶의 모든 경험 하나하나가 더 깊은 곳을 가리키는 그런 표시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
자, 그렇다면 이제 이 내용을 여러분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볼 차례인 것 같습니다.
혹시 이번 한 주 여러분이 마주하는 일상의 수많은 보이는 것들 있잖아요. 뭐 반복되는 업무라든지 익숙한 관계들, 아니면 예상치 못한 사건들, 그 너머에 하나님께서 혹시 숨겨주신 보이지 않는 의미나 은총의 보물은 과연 무엇일지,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발견해 나갈 수 있을지 잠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?